아니, 이게 되게 딱 안 보고도 아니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?
그니까요, 그니까요.
아니 뭐 그걸 또 시킵니까?
<laughs> 근데 정말이지 딱 그 얘기를 듣자마자 떠오르는 단어는 눈물의 똥꼬쇼라는 게 <laughs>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.
그러니까 그냥 뭐 나는 안 들어갔어. 형은 거기 계속 살아.
재판에 윤석열이 말이죠. 왜 계속 이렇게 재판을 하면서 전한길한테 뭐 옥중 메시지 보내고 뭐 때마다 뭐 보내고 왜 이러는 걸까요?
그러니까요. 이, 이번에 보낸 메시지 문구가 참 가관이 아닌 게 그 전한길 선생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전 선생이 뭐 하나님이 보내주신 귀한 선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.
이런 어. 네.
아니 전한길이가 선생이지 그럼 뭡니까? 학생입니까? 그 일타 강사 출신인데 그러면 뭐 선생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 그것도 선생이라는 것도 욕먹습니까?
어.
에.
<laughs> 네.
그 부분이 되게 비슷해요. 아니, 이게 되게 딱 안 보고도 아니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?
그니까요, 그니까요.
아니 뭐 그걸 또 시킵니까? 제가 뭐 시킨다고 하는 사람입니까? 저는 시키면 하긴 합니다. 아.
눈 감고 들으면 진짜 비슷해요. 이거 워낙 이렇게 외형이 잘 닮지 않으셔서 그런데 목소리가 굉장히 비슷하다.
그러니까요.
어, 예, 깜짝 놀랐네요. 아니, 네. <laughs> 못하겠네.
<laughs> 예.
아, 그리고 장동혁 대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디서도 인정받지 못할 행동을 계속하고 있는데 그 당 내에서는 더 그렇죠.
그렇,
지금 윤석열과 윤석열 면회 갔을 때는 십 분 내내 눈물만 흘렸다. 울기만 했다. 이런 얘기가 나오기도 하고 지금 주호영 의원이 당내 가장 다선 의원인 주호영 의원이 절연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주호영을 또 만나러 가기도 하고 박정훈도 막 계속 아, 절연해야 된다 얘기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좀 발끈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
음, 그쵸. 음.
네.
일단은 장동혁 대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 게 먼저 있어요.
뭔데요?
아니 왜냐면 가서 한 십 분 동안 면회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를 했다라는 걸 이제 서정욱 변호사가 전했다라는 거 아닙니까?
네.
근데 정말이지 딱 그 얘기를 듣자마자 떠오르는 단어는 눈물의 똥꼬쇼라는 게 <laughs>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. 아니 이게 <laughs> 여기 예.
아, 과감해졌네.
어, 어, 고급진데요.
예.
아 그러니까요. 아,
굉장히 표현이, 예, 표현이 굉장히
고급집니다. 아, 예,
예.
고급집니다. 제가 오늘 많이 배워갑니다.
예, 예, 예.
혹시나 문제가 될까봐 제가 검색도 해봤습니다만.
고품격입니다. 아, 왜, 왜, 검색했더니 왜?
<laughs> 아, 혹시나 문제 될까봐. 예.
아, 그래요?
근데 눈물의 똥꼬쇼 말고는 적절한 단어가 생각도 나지 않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내부에서 장동혁 대표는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. 자기가 이제 중도를 확장, 그러니까 스펙트럼을 넓히기 위한 행보일 뿐이지 나중에 좀만 더 지켜봐달라. 그러면 이 이전의 평가, 자기가 윤석열 만나 면회하고 온 것도 좋게 평가되고 있지 않냐 이런 헛소리를 했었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.
그러면서 정작 비공식 공식적인 행보에서는 윤어게인의 수장이 되겠다라는 걸 계속 어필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뭐 사실상 저는 운명 공동체가 지금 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보여지기도 하고, 그리고 원래 이거를 전 가장 크게 못을 아예 딱 박았던 시점이 장동혁 대표가 이제 그 취임 백 일이 되던 시점이 또 십이월 삼일이지 않습니까?
아, 맞습니다.
근데 그 엄중한 또 상징적인 날에 다시 한번 윤석열의 뜻을 그대로 전해요. 그냥 결국 이 계엄이라고 하는 것은 민주당 때문에 한 거지 다른 이유가 있지 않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또 하지 않았습니까?
맞아요. 예, 예.
그래서 그 계엄의 늪에 좀 빠져서 허우적대는 게 지금 윤석열뿐만 아니라 사실 장동혁 대표가 윤석열을 같이 끌어안고 늪에 빠져 있는 느낌이라 아, 뭐 그대로 잘 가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<laughs> 생각도 좀 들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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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니 근데 어차피 가서 할 것도 없잖아요. 그러면은 만나서 면회 갔는데 아 너 잘 있어. 거기 형 잘 있어. 빵이 뭐 평생 살아 사형 받아 하고 웃으면서 올 수는 없잖아요.
아니 근데 울기까지 했다는 게 이해가 수 없는 거죠.
그럼 시, 그, 그러니까 그냥 뭐 나는 안 들어갔어.
음.
형은 거기 계속 살아. 즐거움에 기쁨에 아 나 그때 나는 그때
기쁨의 눈물.
아, 아, 아,
없었지. 나 옆에 없었지. 나는 그때 나 아무것도 아니었어. 나 장관 안 했어.
아. 어, 그치.
이러면서 좋아가지고 회심의 눈물을 싹 연기해주고 온
네.
음.
거죠.
아하. 저는 근데 이거 서정욱 변호사를 통해서 알려진 부분이잖아요.
음.
서정욱 변호사를 뭐 이렇게 폄하하려는 건 아닌데 저는 이게 굉장히 언론 플레이였다고 보여지는 거죠. 막상 가서 별, 아, 아, 아예 안 울었을 것 같기도 해요. 아예 안 울었고 그냥 뭐 눈물이 고였을 수는 있지.
아, 그러면 하품했을 거예요, 하품.
<laughs> 눈을 찌르거나.
<laughs> 그렇죠.
별로 준비 없이 갔었던 것 같아요.
음.
준비 없이 허무맹랑한 뜬구름 잡는 얘기만 하다 보니까 거기서 나온 특별한 메시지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감성적으로 정서적으로 교류했다라는 거를 그냥 플레이를 한 게 아닌가.
음.
뭐 보통 가면은 그런 얘기 하겠죠. 자 오늘 사식은 뭐 넣었어? 막 이러면서 뭐 사식 뭐, 뭐 사달라.
<laughs> 네.
뭐 오늘 막 밥이 여긴 너무 맛없다. 뭐 나가면은 나 어떻게 밥 좀 먹게 해달라. 뭐 이런 얘기만 한 십 분 하다 왔을 것 같아요.
거기 근데 식단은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영양이 잘 균형 잡힌 식단이 많더라고요. 근데 구치소 생활 당연히 영양이 잡히든 안 잡히든 바깥에 생활하다 거기 안에서는 당연히 힘들잖아요, 변호사님. 거기 수감하는 사람들 보면.
많이 그죠. 거기 저도 이제 뭐 접견 가보면은 이제 얼굴들이 점점 안 좋아지는데 일단 또 그런 건 있어요.
예. 뭐요?
그 어차피 몇 년 살아야 되는 분들은 자기가 이제 다 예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얼굴이 어느 순간 되면 좀 좋아져요.
네.
음.
왜냐면 와, 와, 바깥에서는 제 삶에 찌든 삶을 많이 살았어요.
내려놓는구나.
맨날 술에 찌들어 있고 담배에 찌들어 있고 범죄에 찌들어 있다가 거기 들어가면 술 담배 일단 못 하죠.
예.
규칙적으로 밥 세 끼 딱딱딱 먹고 운동시켜주고 잠도 정확하게 자니까 오히려 좀, 좀 뚱뚱했던 사람은 살도 빠지면서 더 건강해지고 그냥 자포자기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조금 빨리 나올 수 있을까 그런 고민만 많이 하세요.
네네. 어, 어. 어, 어. 윤석열 재판받는 모습을 보시면서 그냥 뭐 이런 거 저런 정치적 싹 빼고 그냥 딱 아, 수감되어 있는 사람을 봤을 때 지금 건강 상태 어떻게 보이시나요?
매우 좋아 보이고요.
<laughs>
예전에 그 임기중 때보다 지금 훨씬 좋아 보이잖아요. 말, 말도 더 또렷또렷하게 잘하고요.
어, 어.
그 정도면 잘하는 거예요.
또렷또렷하게.
예전에는 뭐 아, 어도 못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뭐 단어는 얘기하잖아요. 뭐 하면은 계속 뭐 보고 뭐 이랬는데
예.
예.
그랬죠.
요즘에는 그건 아니고 자기 할 말 다 하잖아요.
그렇죠. 아, 그 너무 또렷하게 헛소리를 해가지고 좀 열받게 하는 건 있죠.
음. 그러니까요.
그렇죠. 그리고 또렷하게 부하들 탓하고 또렷하게 자기에 대해서는 딱 거부를 딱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열받게 하는 건 마찬가지인데, 네.
음. 맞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앞서 뭐 이제 전한길에게 보냈던 옥중 편지부터 또는 이제 장동혁 대표가 만나가지고 뭐 눈물을 같이 흘렸다느니 뭐 이런 얘기들이 거론되는 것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감정에 호소하는 것 말고는 남은 게 없다라는 걸 스스로 좀 증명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.
예. 음. 에이.
특히나 이제 뭐 전한길한테 보냈던 그 옥중 편지의 메시지 같은 경우는 사실 자기가 순교자 행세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 내가 뭐 이제 어떤 정치적으로 탄압받고 있다라는 취지의 그런 걸 자꾸 프레임 씌워서 사실 윤핵관 좀 극우 집단의 결집을 좀 이게 결국 꾀하고 있는 건데 안 통한다 싶어요.
네.
어, 지금 방금 그것도 눈물에 <laughs> 이것도 눈물에 <laughs> 아니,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겠네요.
왜? 아, 예, 예. 아, 예, 예. 눈물에 여기까지.
알겠습니다. 네.